2023년 11월 21일 6시 34분 기상 3일차. 어제 이제 좀 자극적이지 않고 be positive하게 살아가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겠다고 마음 먹었었는데 어제 좀 더 깨닫는, 뭔가 더 나를, 내가 나 자신을 표현할 때 혹은 얘기할 때 굉장히 나를 움츠리고 부정적이고 난 뭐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. 나가 되게 낮고 되게 보잘것없고 그런 식으로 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걸 알게 된 하루였다. 넌 오늘도 최고야. 김영후.